케이팝 데몬 헌터스에서 루미에게 허준봉이 처방한 포도즙, 정말 효과가 있었을까요? 한의사가 직접 알려드리겠습니다. 루미는 목소리가 안 나와서 고민이었는데 포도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항산화 성분을 통해서 성대 염증이 개선이 되고 목이 한결 시원해졌다. 이런 얘기는 다른 유튜브에서도 한 번씩 찾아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포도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성분들을 봤을 때 충분히 그런 진정 효과를 기대해 볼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 동의보감 같은 책에서는 몸에 열을 내린다, 몸을 시원하게 한다 해서 포도가 가지고 있는 염증 조절 효과, 항산화 효과를 설명했던 것 같아요. 자, 이 포도즙 피부에도 혹시 좋지 않을까 궁금해 하시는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피부에 좋습니다. 제대로 먹는다면 말이죠. 피부 질환을 치료해 보신 분들이나 피부 트러블에 고민이 많은 분들은 확실히 아실 겁니다. 당분이 많은 음료를 그대로 먹게 되면은 피부 트러블이 한 번에 확 하고 악화된다는 경험 다들 있으실 텐데요. 실제로 여러분들이 포도즙이 좋다고 해서 무작정 마트에서 포도주스를 사게 되면은 높아지는 혈당, 높아지는 당분으로 인해서 피부가 좋아지려다가 오히려 한 번에 뒤집어지는 경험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두 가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백 퍼센트 착즙 엔에프씨 포도즙을 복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씨 껍질까지 모조리 착즙한 항산화 성분, 레스베라트롤 같은 다양한 항노화 성분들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을 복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단순히 당분이 많아서 맛이 있는 포도 주스가 아니라 포도의 다양한 유익한 성분들이 들어있는 포도즙을 복용하신다면 애니메이션에서 어느 정도는 허준봉이 처방한 이유를 아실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드네요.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